그럼 검찰권을 사유화한 시간이 지금까지만 구 년 되지 않습니까? 윤석열이가. 그럼 그 구 년을 다 평가를 해야 올바른 개혁을 할 거 아닙니까?
음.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음.
검찰권 남용의 사례도 단계가 달라요.
음.
그러니까 에이등급 있고 비등급 있고 뭐 씨등급 있어요.
어. 정도가 다르다는 얘기죠?
정도가 달라요.
다르죠, 예.
그러면 제 말에 반박할 수 있는 분은 없다고 저는 보는 게, 검찰권 남용의 피해 사례 중에 가장 끝판왕이 누군지 아십니까?
예. 누구요?
그게 송영길 대표 사건이에요.
아, 맞. 음.
근데 송영길 대표에 대해서는 가장 피해를 크게 당했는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하고.
음.
어.
음.
그러니까 저는 검찰개혁을 얘기하려면은 검찰권 남용의 사례들을 언급을 해야 되고, 그 언급을 하려면 강도가 가장 높은 거, 가장 억울한 거, 그거부터 정리를 해나가야 우리가 올바른 검찰개혁 할 수 있다.
예. 음. 음.
문재인 대통령은 할 말이 별로 없어요.
음.
냉정하게.
음.
결국에는 윤석열을 중앙지검장 시킨 것도 문재인 대통령이고, 그때 인사검증 라인도 조국 민정수석이고, 그러니까 어떤 게 문제고 어떤 게 그동안 이 피해 사례들이 있고 또 어떤 부분을 뭐 고쳐야 되는지 요거는 저는 명확하게 해야 된다.
음. 음. 음.
하나만 더 얘기하면 <laughs> 조국 전 장관 딱 한 말씀만 드리면요. 정치인이요, 본인을 피해자로 규정해가지고 성공하는 정치인은 없습니다. 피해자처럼 연약한 정치인을 지지할 국민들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약해 보여요. 왜? 피해자니까.
음.
근데 또 엄밀히 말하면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는 피해자냐 아니냐도 또 견해가 갈릴 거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도 검찰에 이렇게 피해당한 분 없을걸요? 아마 송영길 대표랑 거의 동급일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음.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피해자라고 본인 스스로 많이 하신 걸 다 못 들어본 것 같고, 그냥 자기 능력, 그리고 본인의 결과, 이거 갖고 지지받는 거고 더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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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능력을 앞으로 이제 입증하시면 된다.